일 번 카드 reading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 카드를 딱 펼치자마자 탄식부터 나왔어요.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지금 마음이 조금 너무 아프실 것 같아요. 내가 왜 그랬을까 혹은 그 사람이 왜 그랬을까 하면서 잠 못 이루는 밤이 좀 많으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카드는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어요. 이 관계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요. 어떤 이야기인지 바로 reading 들어가 볼게요. 먼저 두 분의 과거를 보면 그냥 스쳐가는 인연이 절대 아니었어요. 서로 눈만 봐도 통하고 주변이 안 보일 정도로 푹 빠졌던 정말 운명 같은 사랑을 하셨네요. 근데 왜 멀어졌나 보니까 이건 마음이 식어서가 아닙니다. 서로의 자존심과 오해가 문제였어요. 하고 싶지 않은 모진말을 내뱉었거나 지기 싫어서 고집을 부리다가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린 느낌이에요. 사랑이 부족했던 게 아니라 소통이 어긋난 거죠. 그래서 지금 나의 마음을 보면 마음에 검이 박혀 있어요. 심장이 칼에 찔린 것처럼 너무 아프고 상처투성이에요. 이별의 후유증이 고스란히 남아있어서 제가 이 타로로 마음을 치유해주고 싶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반전이 있어요. 이 사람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나를 잊고 잘 살고 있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다시 나에게 다가오고 싶어 합니다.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지? 다시 연락해볼까? 하면서 엄청난 후회와 미련 속에 있어요. 내가 아픈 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그 사람도 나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왜 지금 당장 연락이 없을까요? 현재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모르는 상태예요. 나를 미워하겠지? 뭐 이미 끝났겠지? 하는 두려움이 앞을 가리고 있는 거죠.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우연히 마주치거나 연락할 수밖에 없는 명분이 생기거나 현실적으로 다시 연결될 수 있는 기회가 곧 내 손에 쥐어질 겁니다. 그리고 대망의 최종 결과를 보면 타로에서 대표적인 재회와 부활의 카드가 나왔어요. 이건 단순히 다시 만나는 정도가 아니라 과거의 아픔을 씻어내고 운명처럼 다시 시작하는 흐름이에요. 하늘이 너희 둘 아직 안 끝났어 라고 다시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해 드릴게요. 이 관계는 끝난 게 아니라 잠시 일시정지 버튼을 눌린 것 뿐입니다. 자존심 싸움으로 비록 멀어졌지만 서로를 향한 마음은 아직 여전히 뜨거워요. 그래서 재회 확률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너무 아픔에 갇혀있지 마세요.
곧 기회가 찾아오고 그때 그 사람의 손을 다시 잡아주시면 돼요. 여러분의 아픔이 치유되고 사랑이 다시 꽃피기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이번 리딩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마음에 닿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걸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복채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오직 확률로 마음을 읽는 퍼센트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두 분의 과거를 볼까요? 이 관계 꽤 진지하고 무게감이 있었어요. 한 분이 리드하는 성향이 강했거나 관계의 틀이 아주 딱딱했죠. 그런데 그게 왜 독이 됐을까요? 그게 안정적인 걸 넘어서 좀 답답했을 수도 있어요. 내 방식대로 해야 해 라는 고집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별의 원인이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지쳐서 떠난 겁니다. 노력해도 안 되니까, 내가 원하는 감정적 교류가 안 되니까 마음은 남아있지만 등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아주 쓸쓸하고 먹먹한 퇴장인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이 좀 재밌는 게, 지금 여러분은 이별 후유증으로 울고 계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예뻐지고 자존감도 회복하고 나 없이 잘 사나 보자 하면서 아주 당당한 매력을 뿜어내고 계세요. 반면에 상대방은 어떨까요? 그 사람 지금 나를 염탐하고 있어요. 인스타 몰래 보고 프사 바뀌었나 계속 확인하고 얘는 왜 이렇게 잘 지내지? 하면서 엄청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있는데 다가오지 못하고 눈치만 살살 보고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두 분이 다시 재회를 한다면 또 싸울 수 있어요. 왜냐면 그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이게 감정이 싫은 게 아니라 성격이나 말투 같은 성향 차이 때문에 부딪히는 거거든요. 그럼 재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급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천천히 스며들어야 해요. 뭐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이 섞어서 미지근하게 만드는 것처럼 서로의 자존심을 조금씩 내려놓고 대화로 밸런스를 맞춰야 합니다. 급발진만 안 하면 무조건 됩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로 두 사람이 눈을 마주치고 그래 우리 다시 해보자 하고 서로의 진심이 통하는 재회가 찾아올 거예요. 비록 성향 차이로 투닥거렸지만 결국 너밖에 없다는 걸 확인하게 되는 거죠. 정리해 드릴게요. 상대방은 지금 나를 몰래 지켜보면서 타이밍을 재고 있습니다. 지금 나는 너무 예뻐져서 그 매력이 너무 커서 그 사람도 절대 나와의 끈을 놓지 못해요. 그래서 재회 가능성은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확률을 높이려면 조언대로 조금만 속도를 조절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 준다면 완벽한 화해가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충분히 멋지시니까 여유를 가지고 그 사람의 연락을 조금 기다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두 분의 예쁜 사랑이 다시 이어지길 응원할게요. 이번 리딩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마음에 닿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걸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복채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오직 확률로 마음을 읽는 퍼센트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카드를 열자마자 제가 좀 가슴이 철렁했어요. 드라마 한 편을 찍으셨을 것 같은데 그 이유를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과거를 보면 정말 두 분 순수하게 사랑했어요. 특히 한 분이 헌신적으로 배려하고 마음을 다 줬던 아주 따뜻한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예고 없이 갑자기 이별이 찾아왔어요. 외부적인 상황이 터졌든 욱하는 마음에 끝냈든 정말 순식간에 와르르 무너져 버린 거죠. 마음이 식어서 헤어진 게 아니라 사고처럼 헤어진 거라 충격이 좀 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밤에 잘 주무시나요? 그때 그러지 말걸, 뭐 대체 왜 이 일이 이렇게 됐지? 하면서 악몽 같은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것 같아 마음이 좀 아프네요. 그럼 그 사람도 그렇게 마음이 아플까요? 네, 아픕니다. 물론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냉정한 척 하고 있지만 속지 마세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절대 놓지 못하고 있지만 자존심이나 두려움 때문에 꾹 참고 티를 안 내고 있을 뿐 속으로는 미련 덩어리 그 자체입니다. 이렇듯 과거의 아픔에만 너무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은 관계가 꽉 막힌 것처럼 보이실 텐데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어두운 터널을 끝낼 수 있는 한 줄기 빛이 곧 찾아옵니다. 어떤 확실한 반전의 계기를 통해서 모든 오해가 눈 녹듯 사라지고 그 따뜻한 빛 아래서 상처 따위는 말끔히 치유될 거예요. 그래서 최종 결과를 보면 현재 무너졌던 우리의 세계가 다시 완성되는 그림이 나타났어요. 이건 완벽한 재회이자 운명의 완성을 뜻합니다. 힘든 시련을 겪었기에 두 분의 사랑은 더 단단해질 거고 이제는 헤어짐 없는 새로운 챕터가 열릴 겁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이별은 그냥 단지 사고였어요. 사고였을 뿐 끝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상대방은 지금 겉으로 센 척만 할 뿐 속으로는 여러분을 꽉 붙잡고 놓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재회 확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특히 이 카드와 이 카드가 두 장이 연달아 같이 나왔다면 이건 그냥 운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의 아픔은 곧 태양 아래서 다 사라질 거니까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 이 완벽한 해피엔딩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찬란한 재회를 응원할게요. 이번 리딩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마음에 닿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걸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복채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오직 확률로 마음을 읽는 퍼센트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리딩 중 가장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재회운이 나왔습니다. 단순히 그냥 다시 만나는 걸 넘어서 이 사람과는 끝까지 가겠구나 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어떤 흐름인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두 분의 과거를 보면 정말 예쁜 사랑하셨네요. 어린아이들처럼 순수했고 서로에게 가장 편안한 안식처 같은 존재였을 거예요. 아, 그때 참 좋았지 하고 웃음 짓게 만드는 따뜻한 추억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따뜻했던 과거와는 달리 이별의 순간은 너무 차갑고 이성적이었어요. 현실적인 이유였든 한쪽이 감정을 꼭 누르고 내린 결정이었든 칼로 베어내듯 냉정하게 끊어내버린 느낌이라 그 칼날에 상처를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현재 마음을 보면 여기서 상황이 완전 역전됩니다. 이별을 비록 겪었지만 여전히 희망을 품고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계세요. 우리 언젠가 다시 만날 거야 하는 예쁜 믿음을 가지고 계신 거죠. 반면에 그렇게 차갑게 떠났던 그 사람은 여러분을 떠나고 나서 아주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그 사람만한 사람이 없구나 하면서 뼈저리게 외롭고 공허해하고 있어요. 냉정한 척은 했지만 사실 속은 텅 비어버린 거죠. 그리고 지금 두 분을 막고 있는 건 헛된 생각들이에요. 다시 만나면 똑같지 않을까? 이게 맞나? 하는 그 복잡한 생각들이 안개처럼 시야를 가리고 있어요. 그래서 해결책은 아주 심플합니다. 고민하지 말고 그냥 달리세요. 누군가 한 명이 용기 내서 나와! 하고 소리를 지르면 그동안의 고민이 무색할 만큼 순식간에 다 연결될 거예요. 재고 따지고 뭐 할 시간? 그럴 시간 절대 없어요. 그냥 직진만 하세요. 왜냐하면 최종 결과로 너무 든든한 카드가 나왔어요. 단순히 연애가 아니라 가족을 의미하는 카드예요. 재회하게 된다면 이번에는 가볍게 만나다 헤어지는 게 아니라 서로의 삶에 아주 깊숙하게 들어와서 결혼까지 생각할 정도로 오래오래 가는 안정적인 관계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리해 드릴게요. 차갑게 떠났던 그 사람은 지금 여러분의 빈자리를 느끼며 후회와 외로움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졌던 그 희망, 틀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재회 가능성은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단, 망설임 없이 서로에게 달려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단단하고 안정적인 미래가 두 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 재회는 정말 평생 인연이 될 수도 있겠네요. 두 분의 꽉 닫힌 해피엔딩 미리 축하드립니다. 이번 리딩 어떠셨나요? 조금이나마 마음에 닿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걸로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복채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오직 확률로 마음을 읽는 퍼센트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